사랑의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아버지의 주일입니다. 아, 물론 벌써 아버지를 위해서 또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계신 분도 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무엇을 원하는지 예, 그것을 우리가 참 알 필요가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집사님이 어, 제가 아버지 날 무슨 선물을 받기를 원하냐고 이렇게 물었더니 바베큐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웃은 적이 있는데요. 다행히 그 집사님 교구는 오늘 야외 예배를 나가지 않습니다. 미안하게도 저희 교구에서 나가게 되는데 <laughs> 아, 대신해서 대신 화, 아, 사과를 드립니다. 아, 실제로 휴스턴에서 어, 어느 아내가 어, 어머니 날에 남편이 다리미를 사가지고 와서 아버지 날에는 다리미 판을 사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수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무엇을 하든지 특별히 그 사람을 위해서 하기 전에 그 사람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만이라도 자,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 또 좋아하는 것을 해드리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이해하는 것 너무나 중요한데 우리의 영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하고 살아야 함은 자, 얼마나 중요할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또 이해하고 행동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이해하고 또 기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가 잘 아는 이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 이 탕자의 비유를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당시 유대인들은 죄인에게 말씀을 전하시며 또 그들과 교제하시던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죄인과 어울려 지낼 수 있는가라며 예수님을 비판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든 죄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자신들과는 결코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듯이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온전한 자들이었는가라는 것이죠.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 역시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고, 어떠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법을 지킨다라는 그 명목으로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자신도 온전히 지키지 못하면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자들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율법주의로 살라고 우리에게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구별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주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그 길은 바로 은혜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즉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듯이 구원은 율법을 지킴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은혜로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희생하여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단순히 율법을 지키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며 또 그 은혜를 받은 은혜를 우리가 베풀며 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그들의 잘못을, 잘못된 생각을 하나님은 교훈하시기 위하여 오늘 본문에 나오는 누가복음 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교훈해 주십니다. 첫 번째 교훈, 첫 번째 비유는 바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백 마리 중에서 백, 약, 양 백 마리 중에서 한 마리를 잃어버렸을 때에 그 목자가 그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헤매는, 찾아다니는, 그래서 찾아서 데리고 오는 그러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고, 또 둘째로는 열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린 그 여인의 비유를 통해서 그 여인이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에 얼마나 그가 기쁨을 가지고 이웃과 잔치를 하는가. 이 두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주님은 이러한 결론을 내리십니다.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하나님이 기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제 세 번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이 아버지의 비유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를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시는 분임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우리가 이미 잘 알듯이 당시 아버지가 재산을 자식에게 물려줄 때는 바로 그가 이제 이 세상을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왜냐하면 그것은 유산이기 때문에 이제 자신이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나눠주는 그러한 재산을 둘째 아들은 버젓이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그 재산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얼마나 불효막심한 아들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위하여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줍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모두 잃어버리고 돌아왔을 때에도 아버지는 그에게 아낌없이 주고 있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이죠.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아버지가 이렇게 잘 사니까 풍성하니까 아들에게 충분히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이렇게 쉽게 내어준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당시 중동 문화는 체면을 중시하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족들이 다른 사람에게 또 가족에게 어떠한 그러한 체면을 구기는 또 그러한 부끄러운 일을 행했을 때는 그 아들을 용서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아들을 책망하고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위해 자신의 위엄, 체면, 권위를 모두 포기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재산을 물려달라고 하는, 또 가족과 공동체를 떠난 그 자식을 이 아버지는 기다려주고 또 다시 받아주고 또 그들을, 그를 위하여 좋은 옷을 입히고 또 잔치를 벌인다는 것은 당시 사회 문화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끄러운 일에 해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식을 사랑하는 아버지는 그러한 수치심이나 자존심도 모르고 자식에게 끊임, 끊임없이 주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러한 것이 부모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 오늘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때론 부모의 사랑은 우리가 더 주고 싶어도 한계가 있고 또 조건이 있어 줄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한계가 없고 또 조건이 없어 구하는 자에게 무엇이든 주시는 아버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를 위해 독생자도 아낌없이 주님 하나님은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자기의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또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아낌없이 주시는 좋으신 분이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고 또 감사로 헌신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다 말씀합니다. 본문을 보면 둘째 아들은 재산을 탕진한 후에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게 되죠. 그곳에는 종들도 풍성한 양식을 얻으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가서 내가 회개하고 이제 아들이 아니어도 좋으니 품꾼으로 써달라, 내가 애원하겠다라고 작정하고 돌아갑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여러분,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는 집 나간 자식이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며 날마다 기다렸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그 자식이 돌아왔을 때에 아버지는 그 자식을 미워하거나 싫어하여 야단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를 측은히 여겼습니다. 즉 긍휼히 여겨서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자녀가 여러분 부모의 말을 듣지 않다가 그 자녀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분 심정은 어떠합니까? 아이, 속 시원하다. 잘 됐네. 그놈 말 안 듣다가 아, 그렇게 돼서 어디 잘 됐다 이렇게 하는, 얘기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물론 어떤 분은 아, 우리 부모님은 그러시던데요. 그보다 더 심한 말을 하시던데요. 욕을 하시던데요. 아마 그럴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건 우리가 부모를 잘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홧김에 부모가 그런 말을 하지, 할 수 있다 하더라도 부모는 그 자식을 볼 때에 마음이 아프고 또 불쌍히 여기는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다가 영영 잘못되면 어떠나 걱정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방황하고 방탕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우리가 속히 돌아오기를 기다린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며 긍휼이 많으시고 또 은혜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삼 편 팔 절입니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그러나 첫째 아들은 이러한 아버지의 긍휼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동생을 미워하고 정죄하며 또 아버지 또한 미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당시 예수님이 계셨을 때에 그 유도, 유대인이 가졌던 모습입니다. 마음입니다. 죄인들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을 가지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그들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 없는 의인인 것처럼 착각하며 또 교만하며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지 못하고 심지어 시기와 질투로 죄인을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다라고 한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임을 믿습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어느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주님의 보좌 앞에 긍휼하심을 얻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은 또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해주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도 우리의 형제, 자매와 이웃에 대하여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주님은 이것을 산상수훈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 잘 아시죠? 이분은 자기의 성당 주변에 이제 강도들이 진을 치고 있다가 예배를 드리려고 오는 사람들을 털어간다는 그러한 사실들을 알, 아, 알고 있었습니다. 다른 수도승들은 아, 어서 빨리 경찰에서, 경찰에 연락을 해서 아, 그들을 잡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성 프란시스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수도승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들에게 음식과 술을 좀 가지고 가서 사람들의 재물을 훔치기는 하되 죽이지는 말 것을 약속받고 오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수도승들은 성 프란시스의 말을 듣고 그렇게 약속을 받고 돌아옵니다. 그런 다음 얼마 뒤에 다시 성 프란시스는 그들에게 그들을 보내서 이제 그 강도들에게 주일과 축제일만은 물건을 훔치지 않기로 약속을 받고 오게 하라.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수도승들이 가서 그 강도들에게 이제 주일과 축제일에는 그들이 물건을 훔치지 않도록, 강도짓을 하지 않도록 약속을 받고 옵니다. 여러분, 나중에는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렇게 천천히 천천히 약속을 받다가 결국은 그 강도들을 회개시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긍휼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길 때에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는 백성들이 주님 앞에 돌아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심판 때 주님께서 양과 염소로 백성들을 나누고 이제 그들을 칭찬하시고 책망하시는데, 여러분, 악인들에게 어떠한 책망을 하고 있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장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고도 긍휼을 베풀지 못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적으로 아버지의 집을 나가 방황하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버지가 긍휼의 마음으로 오늘도 문을 열어 놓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언제든 돌아올 때에 품에 안아주시고 잔치를 베풀어 주실 것임을 우리가 알고 우리 주님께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닫고 우리도 서로 긍휼히 여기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포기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닫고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대로 긍휼히 여김을 우리가 베푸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본문에 보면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기쁨으로 맞고 또 그를 위해 비싼 옷을 입히고 소를 잡아 잔치를 벌인 것을 이제 큰 아들이 보고 화가 나서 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아들을 찾아 나아가서 그에게 집에 들어오라고 타이릅니다. 그때 아들은 이렇게 아버지에게 불평하죠. 나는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든 왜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겁게 하신 일이 없습니까? 아버지, 그런데 왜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아들이 돌아올 때에 그를 위하여 살찐 송아를, 송아지를 잡으셨습니까? 라고 말이죠. 여러분, 그때 아버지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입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나도 너를 동생을 사랑하는 것처럼 동일하지, 동일하게 사랑하지 않았느냐? 나의 모든 재산이 바로 너의 것이 아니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 동생을 위해 내가 기뻐하는 것은 그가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이고 그거를 잃었다가 얻었기 때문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함께 기뻐해야 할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처음부터 이 두 형제를 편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 형제를 모두 동일하게 사랑하고 계셨다는 거죠. 큰 아들이 만약 이러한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았다면 그가 그렇게 아버지에게 분을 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저희 가정에는 딸이 둘이 있습니다. 이제 막내가 대학을 들어가는데요. 어, 큰애가 두 살 반 되었을 때에 아내가 둘째를 임신했습니다. 둘째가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는 이 큰애가 뭐 아무런 그 뭐 네 동생이 아내 있다 얘기를 해도 그게 뭔 의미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둘째를 출산을 하고 병원에서 이제 있었을 때까지라도 이 큰애가 잘 몰랐어요. 이 애가 도대체 왜 거기 있는지, 자기 동생이, 물론 동생이라고 하지만 설마 이 아이가 우리 집으로 올까? 근데 둘째를 집으로 딱 데려왔는데 이 아이가 당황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늘 안고 있고 젖을 먹이고 같이 있으니까 두 살 반, 두 살 반 된 이 아이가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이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엄마하고 아빠뿐인 걸 알았는데 이제 경쟁자가 생긴 거예요. 그때부터 이 아이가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우리 앞에서 막 노래를 하는 거예요. 재롱을 부리는 거예요. 자기를 봐달라는 거죠. 또 가끔 보지 않으면 동생을 쥐어박고, 그래서 한 번은 아이가 이 이불을 뒤집어 쓴 채로 막 있어가지고 큰, 둘째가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어요. 저희 부부가 이것을 보면서 아, 이렇게 그만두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저희들이 신경을 써서 이 큰, 내가 너를 사랑한다, 둘째도 사랑하지만 너를 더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힘썼는지 모릅니다. 그때 당시는 이해하지 못했죠. 그러나 다행히 우리가 비디오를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커가지고 그 비디오를 보면서 왜 엄마 아빠는 동생만 사랑해 할 때에 비디오를 봅니다. 똑같이 사랑했지 않았냐. 여러분, 어느 부모가 자기의 자식 중 하나를 편애하겠습니까? 자기가 낳은 그 자식들은 동일하게 사랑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를 동일하게 사랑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는 성별도 인종도 지위도 계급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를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동일하게 사랑하는데 인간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 비교하고 차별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때로는 멸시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받은 복음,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민족, 모든 민 백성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차별 없, 차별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을 전하고 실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국에서 선교하시는 그 한인 목사님이 올린 그 간증을 읽어보았습니다. 하루는 목사님이 이 브릭스턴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지나다가 그 지역에서 가장 큰 건물인 브릭스턴 아카데미라고 하는 건물에 For sale 이라는 사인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건물은 마돈나나 또 마이클 잭슨이 와서 공연했던 큰 공연장이었는데 자그마치 오천 명이나 들어가는 그러한 건물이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어떨까? 이곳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어떨까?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를 하다가 이제 교회 성도들과 같이 매일 저녁 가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주님, 이 건물을 주시옵소서. 이 건물에서 하나님의 찬송이 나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그런데 오 일 정도 지나서 이제 누군가 신고를 해서 경찰 두 명이 왔다고 합니다. 건물 앞에서 누군가 계속 기도하는 걸 보고 수상히 여겨서 이제 고발하게 된 것이죠. 그 목사님에 따르면 이 영국 사람들은 신고 정신이 투철하다 그래요. 그래서 무슨 조그만 일이 있으면 신고한다 그러는데, 이제 경찰이 와서 여기서 도대체 뭐 하는 거냐 라고 이 목사님한테 물어봤을 때 목사님이 솔직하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이 건물을 우리가 사용하고 싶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드리고 또 찬양하고 싶다. 그랬을 때 경찰이 도대체 이 건물이 얼마인 줄 아냐 라고 물었을 때 목사님은 이 건물 값이 오백오십만 파운드, 한화로 백십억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에 그 경찰이 비꼬면서 이 목사님에게 네가 그런 돈이 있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때 목사님은 내 아버지가 부자라고, 내 아버지가 에게 돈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경찰이 또 물어보, 물어보는 거예요. 네 아버지가 누구냐? 거기까지 이제 물어볼 줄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가 줄 거다 해서 갈, 갈라 그랬는데 물어보길래 아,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의 아버지는 지오디다. 그래서 경찰이 잘못 들었는지 What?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지오디라고 했더니 경찰이 아, 웃어 죽겠다고 하면서 당신의 아버지가 잘 도와주셔서 구입하라 <laughs> 이러면서 그냥 돌아갔다고 합니다. 후에 이 선교사님, 이 목사님은 그 건물을 구입하지는 못했습니다. 그곳에서 렌트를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조차 엄청난 돈이 비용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곳에서 부흥 집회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간증을 읽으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니까 우리도 그냥 큰 건물을 얻자, 여러분 큰 것을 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 간증을 읽으면서 선교사님의 믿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선교사님처럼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에 우리가 얼마큼 확신하고 있는가, 우리가 얼마나 확신하고 그분에 대해서 알고 살아가고 있는가, 의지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크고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보내주신 그분, 그분은 언제든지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며 모든 사람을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모두 그분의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닫고 늘 감사로 살아가며 그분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형제와 이웃에게 구별 없이 차별 없이 실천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